예. <laughs> 게으른 농부입니다. 예. 오늘, 예. 일단 저는 올해 토종고추를 심어서 망했습니다. 예. <laughs> 예. 고추가 이상하게 안 열리고, 예. 그래가지고 성질 나가지고 그냥 냅둬 그랬더니 이제 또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아주 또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유인이라 한번 더 해줄 걸 하는, 예, 후회도 한데, 아무튼 고추는 여름에 막 따야 되는데 여름에 너무 못 따버려. 20근도 못 땄습니다. 이렇게 두 동, 이렇게 두 동을 했는데, 예, 고추는 토종고추를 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요, 이 사람이 먹는 음식, 먹는 것에 있어서 농약 안 하고 비료 안 하고 어떻게 보면 자연적으로, 예, 자연적으로 토종을, 예, 우리 땅에 적응된 것들을 이렇게, 예, 먹으면 최고로 좋겠죠. 근데 그 쌀, 예, 세다마금 같은 경우는 뭐 그 피도 이길 정도로 <laughs> 아무튼 그 대단하던데, 감자도 예전에 잘 되고 토종들이. 근데 이 고추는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고추는. <laughs> 그래서 고추는 토종고추가 0. <laughs> 올해 완전히, 예, 한번 제대로 한번 하자. 정말, 예, 유기농 <laughs> 좋은 먹거리, 예, 제대로 한번 하자 해서 올해는 아예 토종고추를 다 심었는데, 그 일반 그 시중에서 파는 관행 고추들은 너무 잘 되는데, 예, 이 토종고추는 <laughs> 아, 그래서 내년에는 토종고추는, 배추도 정말 토종들이 더 낫습니다. 훨씬 더 맛도 있고 맛도 있고 확실히 좀 맵기도 하고 같이처럼 맵기도 하고, 배추도 토종이 좋고 감자도 그렇고 쌀도 그렇고 좋은데, 예, 고추는 영 아닌 것 같아서, 예, 그래서 또 유인을 한번 더 해줄 걸 하는 후회도 하고.
예, 이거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이걸로 이거 하나 채워서 고추 젓갈 절임을 할 생각입니다. <laughs> 예. 이게 유인을 한번 더 해놨으면 더 낫었을까. 이제 와서 후회한다고 해도 뭐 될 것도 아니고. <laughs> 이왕 이렇게 된 거, 예. 지금 많이 열렸습니다. 지금. <laughs> 그게 고추는 여름에 막 따는데, 예. 너무 안 열려가지고 이제서 막 고추가 막 <laughs> 이게 이거 토종 고추는 더운 데서는 안 된가 봅니다. 추운데 시원한 데 지역에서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날씨가 풀리니까는 막 이제 익어가지고 여름에는 진짜 그렇게 한 나도 안 달리고 더 고추가 열대성 작물인데 아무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예. 이거 뭐야, 앞치마. 예. 이거 앞치마 농사로. 예, 농사로 해서, 예. 아, 편한 농사. 편한 농사에서 만든 이 앞치마 너무 좋습니다. 여기다가 방수도 되고, 예, 이렇게 해서 바로 따서 어디 가나 이게 약초 캐러 갈 때도 좋고 고추 딸 때도 좋고. 여기는 많이 <laughs> 있기도 했네. 오, 있기도 했어.
예.
어디가?
예?
어디?
아, 풋고추 따요.
그래?
예.
이거 뭐야 이거? 딱이다.